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참 정치라는 게 힘의 관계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의 지지율이 뚝뚝뚝 떨어지고 민주당의 지지율이 골든크로스가 돼서 국민의힘이 앞서 나가면서 요즘 여론조사가 보면 뭐 과표집이다 뭐다 논란은 있지만 어쨌건 전체로 보면 국민의힘이 반 이재명 정서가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임종석이 아주 오늘 작정을 하고 어, 포문을 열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다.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 바라보며 당내 민주주의가 숨을 죽인 지금의 민주당은 과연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느냐. 대통령제에서 나쁜 대통령을 법적 절차에 따라 탄핵하고 체포하고 구속할 수 있는 나라. 아픈 시간이지만 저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다. 위대한 국민이 특히 우리 청년들이 한없이 자랑스럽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만 바라보는 정당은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오늘 이제 나온 건데 어제 이제 리얼미터 여론조사가 발표가 됐는데 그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엠비에스와 한국갤럽 조사를 통해서 지지율이 역전이 됐습니다. 아, 국민의힘 지지율이 민주당을 앞서 나가기 시작했는데 어제 발표된 리얼미터 조사는 앞서 나가는데 오차 범위 바깥으로 벌어졌다.
네네.
어제 그 지지율 차이가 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칠 퍼센트 정도인가요? 네.
그거랑 두 번째, 정권 연장이냐 정권 교체냐 하는 어, 그 어느 쪽을 더 지지하느냐. 이 십이 삼 계엄 사태 이후 여러 어, 매체에서 여러 조, 조사기관에서 할 때마다 거의 뭐 더블 스카 이상으로 아, 정권 교체론이 많았는데 최초로 정권 연장론이 오차 범위 내이긴 하지만 예, 또 어, 정권 교체보다 앞서는 게 나왔습니다.
네.
이게 이제 던진 충격파가 상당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사실 그 이재명의 항소심 판결, 이게 뭐 한 이말 삼 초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그때 일 심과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본격적으로 이재명으로는 안 된다 하고 이재명 흔들기를 비명들이 시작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했었잖아요.
네네. 네. 음. 네네.
그런데 여론조사가 이런 식으로 막 나오니까 골든크로스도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골든크로스가 아니라 아주 그냥 악몽의 크로스가 이제 일어난 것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비명계들이 아, 먼저 쳐도 되겠다.
네.
먼저 쳐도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임종석이 치고 나온 거 아닌가 이런 식이고요.
그 김경수도요.
김경수가 또 등장하네요.
예, 김경수도 그 하루 전날, 예, 이십 날이죠, 이십 날.
네. 네.
그 월요일에 어, 또 글을 써가지고요.
음.
어, 이렇게 썼어요. 저들과 달라야 이길 수 있다. 저들의 모습에서 민주당이 가야 할 길을 찾는다. 극단적 증오와 타도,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일방주의, 독선과 오만, 우리는 그 정반대로 가야 된다. 근데 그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윤석열 그 저 쪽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저게요. 가만히 보면은 에, 극단적 증오와 타도, 어, 타도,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일방주의, 독선과 오만, 이거는 또 이재명 그룹의 또 특징하고 똑같잖아요.
뭐 동전의 양면이잖아요.
동전의 양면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윤 측을 에, 비판하는 것 같지만 돌려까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네.
예.
자, 그리고 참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지난 이 윤 대통령이 구속되던 날, 어, 지난 시, 체포되는 날, 지난 십오일 저녁에요.
아, 체포되던 날.
그 바로 이제 옆에 있는 국회의장 공간이 있습니다. 한남동에 국회의장 공간이 있는데 이 국회의장 공간에서 몇 명이 모였습니다. 누가 모였냐면 당시에 이제 우원식 국회의장이 원내대표를 할 때 원내 부대표단 부부 동반 저녁 식사가 있었다고 그래요. 자, 이 자리에는 누구냐? 박홍근, 조승래, 위성곤, 유동수, 강훈식, 조응천, 제윤경 이렇게 이제 부부 동반으로 모였는데 이 자리에 누가 왔느냐? 바로 김경수 부부가 왔다고 그럽니다.
음.
김경수 부부가 와서 함께 자리를 해서 이제 어, 옆집에서는 구속이 <laughs> 되고 체포가 되고 옆집에서는 이제 저녁에 또 만찬을 하고 참 희한한 모습인데요.
아, 체포가 되고.
자, 여기서 조응천 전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여기 인물이 참 많으시네요. 소보루빵 한 가지만 팔란 법 있나? 우리도 대전빵집 성심당처럼 <clears throat> 튀김 소보루도 팥빵도 같이 팔자. 그러면서 이 건배사를 했다고 그래요. 튀김 소보루라고 이야기하면 우원식 파이팅이라고 이제 하자. 이렇게 이제 건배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튀김 소보루는 누구고 팥빵은 누굴까요?
예, 소보로가 이제 그 이재명이죠. 그 이재명인데, 근데 저 대전 성심당이요, 소보로빵으로 떴는데, 에, 이걸 또 응용을 해갖고 저거 소보로를 튀긴 튀김 소보로를 만들었잖아요.
아, 먹어보셨어요?
아, 아직 못 먹어봤어요, 저.
아, 그래요?
예.
네.
먹어본 척 그냥 이렇게 잘난 척 하는 거죠. <laughs> 근데 그러니까 튀김 소보로도 있고 팥빵도 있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네.
근데 저기 보니까 예, 조승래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수석 대변인 당 지도부에 있는 사람 아니에요?
네.
예, 근데 뭐 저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요, 그 실명을 밝히지는 않고 예, 각자 근황을 얘기하고 그냥 친교의 시간인데 조응천 의원이 너무 정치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자기는 좀 불편했다.
음. 네.
이렇게 또 중앙일보 기자한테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근데 그렇게 얘기한, 불편하다고 얘기한 사람 요 사람 한 명이고요.
음.
다른 사람들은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했어요.
아하.
윤 대통령 체포 구속으로 이제 조기 대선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야권 민주당에서도 단일 후보가 아니라 여러 명의 후보가 경합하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취지로 들렸다.
음.
이재명 대표만이 후보란 법이 있냐는 그런 뜻이었다.
네.
아니, 긍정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아.
또 다른 참석자는요, 조금 이른 얘기이긴 하지만 과거엔 친명계뿐만 아니라 이낙연계도 있고 정세균계도 있고 뭐 무계파도 있고 저 우원식 그 저기 같은 경우에는 김근태계 민평련 아니에요?
네.
민평련.
음.
아, 그래서 당내에 그 다양성이 있었다.
음.
지금 영어 뭐, 뭐 유엔에서 하고 있는 그 다양성 관련 생물 다양성 협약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있죠.
생물도 그게 있는데 정치는 당연히 예, 이 다양성, 민주적 다양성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이재명이 접수한 이후에 그 다양성이 지금 말살돼 버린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점에서 예, 튀김 소보로 이 선창을 했더니 우원식 만세하고 후창을 하는 이거는 사실상 이재명 엿먹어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예.
어우, 이재명 고다마 뭐 튀김 소보루빵 하나 먹나요? 자, 근데 좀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 민주당 의원들 단톡방이 있어요.
예.
단톡방이 있는데 모 초선 의원 한 명이 아, 우리 이거 너무 저 이 소송 같은 거 고발 남발하는 거 아닙니까?
음.
요즘 여론도 안 좋고, 어? 어, 이거 뭐 제가 원로분을 한번 만나니까 이 원로분께서 제발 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너무 많이 소송하고 이런 거 하지 마라. 어? 정말 민주당이 이제 좀 집권당으로 가려고 그러면 이제 좀 더 국정 전반을 좀 해야 된, 저 살펴야 된다.
네.
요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면서 이야기를 올렸대요.
음.
그랬더니 거기에 좋아요를 많이 눌렀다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누가 나타난지 아십니까?
누구요?
최민희가 나타나서 너 어디 그딴 식의 이야기야?
와. 죽일 거다.
어, 완전히 최민희가 와서 그냥 아주 아작을 냈답니다. 이 초선 의원을.
음, 음, 음.
그래서 깨갱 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최민희가 옛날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 저 이 뭔가 이 비, 비명계들 설치면 자기가 죽이겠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맞아.
예.
죽이겠다고 그랬어요. 제가 죽일 겁니다.
그런 어 제가 죽일 겁니다 했잖아요. 그 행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초선이 아 뜨거래. 그 다음에 다들 막 이제 저 좋아요를 안 눌렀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게 이제 국민 민주당 내의 분위기입니다. 뭐냐면 다들 이제 꿈틀꿈틀 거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뭔가 막 내부가 불불 거리면서 뭘 하나 톡 터트리면 폭발할 것 같은 이제 그런 지금 이 임계점이 점점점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어.
어제 그래서 민주당 내 원로들, 뭐 국회의장, 당대표 지내는 분들이 이제 어제 모임이 있었습니다.
어.
자, 이 상임고문단 모임이 있었고 이재명이 있었는데 어제 원로들이 다 이재명 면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뭐라 그랬대요?
점령군 모습은 절대 안 돼.
어.
국민께 최대한 겸손해야 한다.
아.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고요. 어, 이날요, 김원기, 임채정, 문희상, 박병석, 정동영, 추미애, 이용득 뭐 다 이런데 특히 점령군이나 개선군 같은 모습 보이면 안 된다. 의원들은 언행에 유의하라.
음.
대안 세력으로서 민생에 올인해달라. 민주당도 잘해왔지만 정국을 이끄는 주역은 국민이다. 이렇게 따끔한 이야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다음에 여론조사 결과도 뭐 조작이다 뭐다 투덜투덜 대지 말고 겸허하게 받아들이라.
네. 음.
어, 이 모질이더라. 뭐 그 이 모질이더라는 그냥 제가 넣은 겁니다.
네.
예.
자, 근데 이렇게 지금 각계에서 이런 막 터져 나오고 있지만 지금 우리 정청래, 어, 최민희 아주 잘하고 있잖아요.
아, 이 그냥 예, 에이스예요, 에이스.
아, 정청래 요즘 뭐 아주 활용이 돋보입니다. 에이스.
예.
정말 이 정청래 없으면 어떡할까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아주 요즘 연일 그냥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열일하고 있어요.
이게 예.
예.
자, 이러다 보니 결국 국민들의 마음 속에는 점점 이제 떨어져 나가는데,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이게 이제 이재명도 보니까 정청래 면전에서 말을 못하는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자, 전체회의 하면서 아, 다들 뭐 좀 언행에 조심해 주세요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듣기로는 이재명이 당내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정청래래요.
어.
그러니까 맨날 자기가 뭘 좀 하려고 그러면 저렇게 이야기하면서 완전히 또 찬물 끼얹고, 최민희도 그렇게 싫어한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정청래하고 최민희가 동맹 맺으면 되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이 그런 강성들을 또 필요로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들을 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자, 당내에서는 이제 서서히 이제 이 친문들이나 비명들이 이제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저는 아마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음, 이 날인 것 같은데, 자, 일단 임종석이 나섰고요. 지금 이제 좀 전에 얘기했지만 우원식이 저렇게 나서고 있고, 김경수가 나왔고, 김부겸도 나서고 있고.
그 다음에 김부겸. 예, 김부겸 그 전 총리가요, 상당히 요새 이제 발언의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이, 이렇게까지 이제 좀 일찍, 예상보다 일찍 치고 나오는 게 이제 여론조사, 아, 이 변화 추이 이런 거를 보고 요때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아마 이제 다음 주 설 연휴 아니에요?
네.
설 민심에도 지금 이재명은 안 된다.
음.
윤석열도 안 되지만 이재명도 안 된다. 둘이 같이 무대에서 살아셨으면 좋겠다. 이런 여론몰이를 한번 해보려고 드라이브를 거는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맞아요.
예.
바로 이제 그게 중요합니다.
어, 뭐냐면 지금 이제 설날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럼 설 밥상에 뭘 올릴 것인가가 이제 대선 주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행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우후죽순 터져 나오는 이유는 결국 아, 이재명으로 좀 위험하겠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재명 지지율 안 오르네. 이런 어떤 이 인상들. 자, 그러면 대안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런 어떤 인상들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안 좋죠.
네.
정신 차리면 안 좋습니다. 그냥 계속 가야 돼요. 그냥 계속 쭉 가야 되는데 이렇게 정신 차리면 안 돼요. 근데 정신 안 차릴 것 같습니다. 이 보니까 음, 결국 이재명은 제보로 남 못 주거든요. 어, 그 사람이 사람이 바뀌겠습니까? 절대 못 줍니다. 자, 이제 그런 어떤 움직임들이 당내에서 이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만약에 지난번 아마 이번 주 중에 엔비에스나 이제 갤럽이 여론조사도 발표할 텐데, 지금 이번에 서부지법에 있는 폭력 사태 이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속과 폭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당 지지율이 올라갔다.
음.
이렇게 되면 아마 이제 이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이 위기일 거고, 오늘 그래서 그 이 저 최상목 대행이 민주당이 제기했던 세 가지 법안, 어, 이 저 저게 있습니다.
네. 네.
방송통신법 개정안이라든지 이거 다 거부권 행사했어요.
음. 그렇죠. 그다음에 예.
아마 예전 같으면 바로 아마 또 탄핵 이야기 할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뭐 별 얘기 없어요. 지금 케이비에스 시청료 그 뭐 통합징수법 이런 거 다 거부권 행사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조용해요, 의외로. 근데 저는요, 이재명과 그 옆에 뭐 정청래, 최민희 이런 사람들도 기여한 게 크지만요.
네.
지금 여론조사 지지율 역전의 제일 수훈력은 누구냐? 전 공수처라고 봐요.
음. 아, 공처죠.
공수처. 공수처가요, 깜도 안 되는 자들이 그 무능하잖아요.
음, 음. 네.
무능한데 과욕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최악이거든요.
음.
능력도 없는데 욕심은 이제 하늘을 찔러요.
네.
이게 최악이에요, 최악.
음.
어? 저 공수처는 누가 만들었어요? 민주당이 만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뭐 내란 혐의, 윤 대통령 내란 혐의 수사 검찰과 경찰이 잘하고 있는데 깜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는 놈들이 욕심만 앞서가고 야 우리 쪽으로 넘겨. 그랬더니 그거 거들어준 게 누구예요? 민주당 아니에요.
네.
민주당이 검찰과 경찰을 압박해가지고 공수처로 넘기시오. 넘겨놨어요. 넘겼더니 뭐 하는 게 뭐예요? 완전히 웃긴 저 뭐 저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엄청난 아 뭐 불쾌감을 넘어서 분노를 자아내게 하고 있어요. 근데 공수처의 뻘짓은 민주당 지지라, 지지율 폭락으로 바로 직결이 되는 거죠. 왜? 공수처는 곧 민주당이에요, 지금. 근데 어제도 말이에요. 여섯 시간이나 뭐 거기 서울구치소 갖고 뭐 강제 구인 하나 만에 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공수처?
네.
네?
자, 근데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나마 민주당은요, 이런 위기가 생기면 이 위기에 대한 경고를 주고 뭔가 음, 이거를 갖다가 다시 수정하려고 그러고 이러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네.
움직이는 세력이 있어요.
근데 국민의힘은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음.
지금 보면 국민의힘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서부지법 저 사태에 대해서 계속 지금 옹호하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게요, 언제 다시 이게 여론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론조사라는 게 한순간에 또 뒤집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저게 언젠가 또 내리막을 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부분 관련해서는 정말 국민의힘 지도부가 정확히 이 사태를 봐야 됩니다.
음.
소수의 폭력 이 행사한 사람들을 그냥 옹호하러 갈 것인지 아니면 국민 전체를 바라보러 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분명한 저는 메시지를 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있잖아요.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는요. 제가 얘기를 들어봤더니 이, 이 서부지법 폭력과 확실하게 선을 걷는 아주 선명한 메시지는 좀 상황을 봐가면서 낼지 말지를 검토하겠다.
네. 음.
이런다는 거예요.
음.
왜? 지지율이 저렇게 잘 나오잖아요.
네.
잘 나오는데 굳이 그, 에, 그 좀 강경 그 극단 세력들 자극시킬 그런 그거는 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런데 이 어제 발표된 리얼미터 있잖아요.
네.
그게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 조사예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서부지법의 그 난동은 언제 일어났죠? 일요일 새벽에 일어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서부지법 난동 이게 지금 반영된 여론조사는 아직까지 나온 게 없습니다.
음, 음.
그런데 내일 모레 이제 엠비에스 또 금요일에 한국갤럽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음.
그게 이제 서부지법의 그 폭력 사태가 반영된 수치일 건데 저는 일정 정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아, 일정 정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봐요. 예.
네. 참 어쨌거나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이게 남의 반사 이익으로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스스로 발광체가 돼야지요. 남이 하는 거 반사해서 하다가는 그 반사가 끝나버리면 다 빛을 한순간에 잊어버립니다. 내가 스스로 어떻게 하면 빛이 날까? 이제 그거를 지금 고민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여론을 보셔서 알겠지만 국민들은 정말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안 된다는 거지만 이재명 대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라가 좀 더 정상화돼서 빨리 좀 뭔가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그리고 법원에 저렇게 쳐들어가서 폭도하는 것들 저것도 반드시 우리가 단, 단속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론을 어떻게 이제 발, 바, 보고 갈 것인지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